시청자 질문에 답을 드리는 순서입니다. 참붕어를 어떻게 보관할 것인가, 참붕어를 어떻게 보관할 것인가 하는 내용인데요. 지금 음, 뭐 평소 계절이라면은 어, 참붕어는 평소 계절이라면은 참붕어를, 채집된 참붕어를 이 보관망에 넣어 가지고 발밑에 담궈 놓으면 됩니다. 어, 그러면 뭐 밤새 살아있죠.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더운 계절, 더운 계절에 참붕어를 어떻게 보관할 것인가. 더운 계절에는요, 보관망에다가 보관을 하게 되면 금방 죽어버립니다. 저수지 물이 덥기 때문에 어, 뜨뜻합니다. 그 뜨뜻한 물에 참붕어를 저렇게 가두어서 담궈 놓으면은 금방 떠올라 버립니다. 어, 새우도 마찬가지고요. 참붕어를 보관을 할 때는요, 물을 뜹니다. 물을 어떤 그릇에다가 이렇게 물을 뜨는데요. 참붕어가 겨우 이렇게 잠길 정도, 등이 잠길 정도, 어, 요 정도만 물을 뜨는 거죠. 많이 뜨지 않습니다. 어, 약간의 물을 떠 가지고 이렇게 떠놓은 물에다 보관을 하면은 참붕어가 죽지 않는다. 이 떠놓은 물과 저수지 물의 차이는 이 수온입니다. 저수지의 물은 뜨겁습니다. 저수지 물은 뜨겁기 때문에 참붕어를 담그면 금방 죽지만은 떠놓은 물은 어떨까요? 떠놓은 물은 이렇게 뜨거운 날씨에도 해만 지면은 금세 공기는 선선해집니다. 선선한 공기가 계속 접촉이 되기 때문에 떠놓은 물은 저수지 물에 대해서 시원합니다. 밤에 이따금씩 손을 담궈 보면요, 떠놓은 물은 차감이 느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다 떠놓은 물에다가 이렇게 보관을 하면은 참붕어가 살아있다. 어, 그리고 그럼 죽어 있으면 어떤가? 죽어 있는 참붕어는 어, 어떤 사용하면 될까 아닌가? 죽은 새우의 입질이 빠른데 죽은 참붕어도 입질이 빠르지 않을까? 죽은 참붕어는 입질을 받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죽은 참붕어를 가지고 입질을 받기가 어려운데요. 왜냐하면 참붕어가 살아있는 참붕어를 바늘에 꿰어 가지고 어, 수중에서 그 참붕어가 죽었다. 그 경우는 참붕어 몸체가 말랑말랑함이 살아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저절로 죽은 참붕어 뻣뻣해져 버립니다. 뻣뻣하고 딱딱하죠. 이 뻣뻣해져 버리기 때문에 이 죽은 참붕어, 애초에 죽어있는 참붕어를 미끼로 사용해서는 입질을 보기가 대단히 어렵다. 그래서 참붕어는 살아있는 채로 꿰야 되는데요. 살아있는 채로 꿰기 위해서는 물을 아주 조금만, 참붕어 등이 덮일 정도 조금만 떠가지고 거기에다 보관을 하면은 참붕어가 살아있다. 그렇게 사용을 해야 된다. 참붕어 보관에 대한 안내를 이와 같이 드리겠습니다.